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새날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22편 19절 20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고 또 여러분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멀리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 생명을 칼에서 건지시며 내 유일한 것을 개의 세력에게서 구하소서. 아멘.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멀리하지 마옵소서. 나의 힘이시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 생명을 칼에서 건지시며 내 유일한 것을 개의 세력에서 구하소서. 아멘. 시편 오늘 22편의 말씀은 메시아의 수난을 예고하는 그런 말씀으로 해석되어지고 있는 시편입니다. 다윗이 원수들로부터 또 여러 가지 많은 그런 어려움과 고초와 고난을 받는 그런 이야기가 본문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렇게 고난을 받는 이 다윗의 이야기는 우리를 위하여 수난을 당하시는, 고난을 당하시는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이다. 이렇게 성경학자들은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때로는 원치 않는 그런 많은 고난과 어려움의 문제들이 찾아와서 우리가 아파하고 괴로워하고 신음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가 간절히 바라고 소원하지만 때로는 하나님의 응답이 없는 것 같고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시지 않는 것 같은 그런 것에 빠질 때가 참 많죠. 그런데 오늘 그런 가운데 시인은 아주 호소를, 애절한 호소를 하나님께 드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호와여 멀리하지 마옵소서. 나의 힘이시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하나님 멀리하지 마시고 가까이 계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나의 힘이신 하나님 나를 도와달라고 그렇게 요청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지금 고백하는 것은 내 생명을 칼에서 건져주시고 내 생명을 개의 세력에서 구해달라고. 그러니까 생명의 위태로움 가운데 빠져 있는 가운데 하나님 멀리 계신 것 같고 또 하나님 바라보시지 않는 것 같은 그런 가운데 호소하는 그런 내용이죠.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여호와여 멀리하지 마소서라는 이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멀리하신다.
우리가 생각해 보면 <clears throat> 하나님은 멀리 계신 하나님, 그렇게 우리가 여길 때가 참 많은데 이것을 역으로 생각해 보면 하나님은 가까이 계신 하나님이라는 거죠. 하나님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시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지금 내 곁에 계신 하나님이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속성을 이야기할 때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멀리 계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가까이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음소리에도 응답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저 깊은 수렁에 빠졌을 때에 우리를 손 내밀어 건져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신 것이죠. 그 하나님이 오늘 여러분 바로 곁에 계시다는 것, 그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문제는 하나님은 우리 옆에 가까이 계시기를 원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멀리 떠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자꾸 떠나가는 것, 그것이 오늘 우리들의 문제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에서 점점 멀어지고, 하나님의 교회에서 점점 멀어지고, 말씀과 기도의 자리에서 점점 멀어지는 오늘 나의 모습을 우리가 돌아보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열정과 하나님을 향한 그런 사모함의 모습들을 다시 회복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은 멀리 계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늘 가까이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찾고 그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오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우리를 바라보시고 가까이 계셔서 우리의 힘이 되시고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심으로 칼에서 건지시고 악에서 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멀리 떠나지 않게 하시고 늘 하나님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게 하시고 하나님과 친밀해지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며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